보수의 시선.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정무수석님, 예전에 그런 말씀을 하셨죠.
네.
대통령실 초기 행정관 비서관들의 임명을 김현지 실장이 주도했었다. 이런 얘기를 하셨죠.
네.
예, 대통령께서는 모든 부처가 여야를 막론하고 국정감사에 적극 협조해라 이런 지시도 하셨죠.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김현지 비서실장 부속실장 왜 안 나옵니까?
김현지 부속실장은 오후에 대통령 일정을 수행해야 되기 때문에 오전만 출석이 가능해서 여기 운영위의 오전 증인으로 출석,
사실상 안 나오겠다라는 얘기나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아니, 오전 3시간이면 사실 충분히 여러, 네?
회의 몇 시에 시작했습니까? 질의를 몇 시에 시작했습니까? 오늘
오늘 거의 11시쯤 시작하셨습니다.
11시 45분에 첫 질의가 시작됐습니다.
아, 정했기 때문에, 예.
이 말은 거의 우리 당 의원들은 질의를 못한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뭐 의도는 뻔하지 않겠습니까? 나왔다. 나왔는데 질의를 못하게 해놓고 나왔는데 밝혀진 건 아무것도 없다. 이렇게 물타기를 하려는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아니, 오늘 생긴 우발적 상황이 저 대통령실에서 계획하고 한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러나 민주당 의원들께서 그렇게 하셨을 거라 저는 봅니다.
저희는, 네, 네.
오늘 이렇게 김현지 부속실장이 나오지도 않았는데 이 정도로 파행이 된 것은 좀 나왔으면 어땠을까? 과연 우리 송언석 원내대표님께서 배치기 3번 당한 것 정도로 끝났을까? 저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글쎄, 그것이.
예, 이런 식으로 꽁꽁 숨기려고 드니까, 예, 꽁꽁 숨기려고 하니까 자꾸 이렇게 뭐 있는 거 아니냐, 도대체 누구냐, 도대체 어느 정도 위치에 있는 사람인가, 이런 의혹이 계속 제기되는 거예요.
자, 조용히 하세요. 자, 조용히 하세요.
만사형통, 최고 존엄, 그림자 실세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자초하신 겁니다. 제가 우리 당에서 김현지 비서실장 얘기, 아니, 부속실장 얘기만 나오면 이렇게 민주당 의원님들께서 득달같이 달려드시는데 얼마 전에 우리 운영위에서 증인 출석 의결할 때 그랬죠. 어느 여당 의원님께서 말씀을 하셨는데 갑자기 느닷없이 김건희 여사 얘기를 꺼냅니다. 김건희 여사와는 비교도 안 되게 훌륭한 영부인을 보유하고 있다. 맞습니다. 법카로 과일 2톤 결제하시고 집에서 코끼리 키우신 김혜경 여사 계십니다. 법카로 샴푸 결제하고 초밥 사 먹었다 이런 얘기까지는 하지 않겠습니다. 제가 이런 얘기를 하는데 지금 그렇게 많이들 항의를 안 하십니다.
잠시만요. 잠시만요.
그렇죠?
중단해 주세요.
김현지 여사가 김현지 여사라는 얘기를 듣는 겁니다.
중단하라고. 아유, 중단하라고.
김혜경 여사보다 더 위에 있는 겁니까?
제가 합니다. 제가 합니다. 가만히 계세요. 박충권 의원님.
의원은 본회의나 위원회에서 다른 사람을 모욕하거나 다른 사람의 사생활에 대한 발언을 하여서는 아니 된다. 이 국회법 제146조에 있습니다. 이걸 위반할 경우 발언권을 중지시킬 경고에도 불구하고 계속 회의장에서 그런 발언을 할 경우에 발언권을 중지시킬 수 있음을 고지합니다. 질의를 하실 때 이 146조를 갖다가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원장님, 지금 질의 내용이 이렇게까지 한 사람 앞에 질의를 하는 와중에 수많은 민주당 의원들이 계속 얘기하는 이 부분을 지적을 하셔야죠.
지금 하려고 그러잖아요. 아, 가만히 계세요. 지금 하려고 그러잖아요. 제 얘기를 갖다 듣고서 하세요. 내 얘기를 듣고서 하시라고. 말마다 끼어드시지 마시라고요. 지금 끼어들고 계십니다. 자,
얘기 좀 들어보세요.
의원님들 다시 말씀드립니다. 여야를 떠나서 듣기 거북하더라도 의원들이 사적으로 그렇게 해가지고 제재하거나 이렇게 소란을 통해 가지고 소란 같은 걸 통해 가지고 원활한 의사 진행이 방해되지 않도록 각자 정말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감사를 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대통령 비서실에 대한 감사에 집중해 주시기 바라고요. 질의하시는 분도 이런 걸 다 유념하셔가지고 감사에만 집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발언 계속 하시죠.
예, 계속하겠습니다. 제가 왜 나와야 되는지 여러 가지 이유들을 좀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첫 번째, 대통령실 특활비 집행 내역, 이 뉴스타파 기사인데 보니까 309건 중에 최소 86건이 기재부 지침을 위반했다라고 합니다. 여론 청취비, 격려금 같은 것은 일반 경비로 집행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1억 5천만 원이 넘는 특활비로 집행했다는 거예요. 309건 중에 86건이면은 최소 4건 중에 1건이 부정집행이라는 건데 이건 단순한 실수가 아니지 않겠습니까? 이거는 제도적인 허점을 이용한 오남용이라고 저는 봅니다. 이 일에 책임 있는 사람이 당시 총무비서관이었던 김현지 부속실장인 겁니다. 그리고 이와 관련해서 대통령실이 아직 자료를 제출하지 않고 있던데 국민혈세 1억 5천만 원을 오남용한 의혹을 남긴 장본인이 보직 이동해서 국감에 안 나오는 것은 책임 회피이거나 도피다 이렇게 보여지고, 두 번째, 경기동부연합과 교류한 의혹이 있다라는 겁니다. 경기동부연합이 어떤 조직입니까? 과거에 위헌정당 해산 심판 받아서 해산됐던 통진당의 배후 세력이고 김일성 추성 세력으로 알려진 우리나라에서 가장 위험한 조직으로 알려진 조직 아닙니까? 이런 조직과 그럼 잘못됐어요?
이런 조직과 교류해온 사람이 대통령실에 최고 실세로 있다라고 하면, 이런 의혹이 있다고 하면 국민께서 불안하지 않겠습니까? 세 번째, 20대 대선 당시에 김 선생이라고 불리는 사람과 전화통화한 내역이 공개되지 않았습니까? 걔네한테 한 300억 원 땡겨와서 선거를 치러야 된다. 그런데 무슨 6천만 원 따위를 저한테 얘기를 하느냐, 이런 얘기입니다. 이것도 의혹이죠. 근데 만약 이 당시에는 김현지 부속실장이 경기도청에 근무하고 있었습니다. 이게 사실이라면 심각한 공무원법 위반이에요. 그리고 넷째, 2004년에는 이재명 대통령이 500만 원 벌금형을 받았던 성남시 의회 점거 사건에도 김현지 실장이 연루됐었죠. 다섯째, 2013년에는 성남의제 21 사무국장으로 있으면서 당시 이재명 시장의 정적을 공격하는 용도로 다량의 문자로 허위 사실을 유포해서 150만 원의 벌금형을 받았던 전과자입니다. 여섯째, 지난번 강선우 여가부 장관 후보자가 낙마할 당시에 사퇴를 종용한 의혹도 있지 않습니까? 현직 국회의원을 이래라 저래라 할 수 있는 위치인가, 이렇게 의혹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일곱째, 김인호 산림청장 임명에도 인사 개입한 거 아니냐, 이런 의혹도 있습니다. 과거 성남의제 21에서 다년간 함께 했었죠. 여덟째, 이하영 전 평화부지사의 대북송금 사건 재판에도 개입한 의혹. 이거 변호를 맡았던 설주완 변호사를 질책하고 교체했다는 의혹 아닙니까? 여덟째 뭡니까? 최근에 이재명 대통령의 측근인 김용 전 민주연구원 부원장하고 관련된 위증교사 정황에도 김효지엇이라는 인물이 등장합니다. 그런데 정황상으로 봤을 때 이 사람이 김현지 부속실장일 가능성이 아주 높다. 이런 의혹 아닙니까? 이런 수많은 의혹들이 있는데 나와서 해명을 해야 되지 않느냐, 이런 얘기입니다. 대통령실 입장에서도 이런 수많은 의혹들을 국민들께서 제기하고 계시고 이렇게 야당에서도 수차례 제기하고 있는데 나와서 해명하는 게 맞지 않겠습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래서 나와서 해명하려고 하는데 못 나오게 하셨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똑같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예? 아니 10시부터 1시까지 3시간이면 저도 국회의원을 4번 해봤는데요.
오전만 출석을 하게 되면, 예,
의원님 개개인에게 준 7분 시간에 충분히 의혹을 해명할 수 있지 않습니까?
맞아요.
예.
제가 10번째 질의 순서인데요.
네.
지금 우리 당 의원 중에서는 제가 세 번째입니다. 근데 저는 지금 오후에 질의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아무리 많아도 우리 당 의원 2명밖에 질의를 못 한다는 겁니다. 대통령실에서는 억울하실 수도 있습니다. 왜? 오전에 출석시켰는데 10시부터 질의하면 그래도 2시간, 3시간 질의할 수 있는 거 아니냐. 그런데 업무 보고하느라 한 50분 지나갔죠? 그 다음 뭡니까? 그 다음 민주당 의원님들께서 여러 가지로 막 이렇게 싸우다 보니까 파행되고, 그래서 첫 질의 몇 시 시작했습니까? 11시 45분에 질의 시작했습니다. 그러면 김현지 부속실장이 도대체 우리 당 의원의 질의를 몇 개나 받을 수 있습니까?
아니, 의원님.
많아도 하나 아니면 두 개입니다.
국회에서 벌어진 우발적인 상황을 대통령실이 어떻게 예측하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아, 예. 그건 이해합니다. 예, 그건 이해해요. 그러나 저는 이런 상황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는 제대로 된 국정감사가 진행이 될 수가 없고 김현지 부속실장 또한 제대로 해명할 기회를 얻지 못한다라는 얘기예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아니, 근데 어쨌든 출석하려고 노력했던 것은 다 아시는 사실이고, 예, 그래서 위원장님 제가 한 말씀 더 되겠습니까?
네, 하십시오.
그래서 이제 김현지 실장에 대해서 야당 의원들께서 관심을 가지고 여러 가지 의혹을 제기하실 수 있습니다만, 저도 국회의원을 4번 했습니다만, 저도 야당 의원 해봤습니다. 그런데 야당의 의혹 제기도 사실은 상당한 신빙성이 있는 근거를 가지고 의혹 제기를 해주실 그런 책임이 있는 겁니다. 그냥 시중에 떠도는 거 다 모아서 다 의혹이라고 해서 한 사람의 인격을 어렵게 만드는 것은 그건 국회의원의 특권이라고 보기는 좀 어렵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말씀을 여러 가지 하셨는데 제 얘기도 들어보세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여러 가지 의혹을 제기하고 그 의혹을 해명할 수 있는 그런 장소로서 국감장이 활용되는 것은 바람직합니다. 그런데 오늘 오후에 대통령 일정을 수행해야 돼서 불가피하게 오전에만 출석하겠다고 한 것이 출석 거부로 말씀하신 것도 좀 과하고요. 이렇게 쭉 해명할 수 없도록 열거해서 의혹 제기하는 방식도 제가 볼 때 적절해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 말씀을 좀 정무수석으로서 말씀드렸습니다.
위원장님, 저도 한 말씀 올려도 될까요?
네.
아니 무슨 뭐 정무수석 얘기하면 되지 뭐 비서실장까지 다
아니, 수석님, 저희가 의혹 제기만 이렇게 하고 당하는 사람들이 있어서는 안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잠시만요.
얘기합시다.
의혹 제기만 하고 답변을 듣지도 못해서 저희로서도 답답한 게 많습니다.
잠시만요.
그래서 말씀을 잠깐 드려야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잠시만요. 잠시만요.
질문을 계속해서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다 했잖아요. 원하는 거.
예.
의원의 질의에 대해서 평가하고 하는 거 다 했잖아요.
본인이 나와서 하시면 김현지 부속실장은 입이 없습니까?
본인이 하면 되지.
입이 없어요, 그 사람은?
의원님.
의혹을 제기했으면 답변을 드려야 될 거 아니에요?
자, 잠깐만요.
이 정도 의혹은 1시간 30분 다 할 수 있는 얘기예요. 그래도 그나마 신빙성이 있는 책상 치지 말고 하세요.
잠깐만요.
책상 치지 말고 해.
잠깐만.
반말하지 마십시오.
잠깐만요.
하지 말아요. 상대방 폄하하지 말아요. 뭘 잘 배워야죠.
누가 책상 치고
아니 뭘 잘 배워지라고 이렇게 말을 하냐고 동료 의원한테.
정치를 잘 배우셔야지.
잠깐만요. 자, 그만하세요.
존경스럽게 하시면 제가 똑바로 할 수 있습니다.
박충권 의원님. 자, 위원장한테 그 정도의 권한도 없습니까?
아니 위원장님, 질문을 하고 정무수석입니다.
제가
그거 다 끝났습니다.
그 이의를 제기하는 걸 바꿔서 그 정도 권한도 없습니까? 그럼 제 권한을 이제부터 써도 되죠?
아니죠.
예. 답변을 듣겠습니다.
의원의 질의에 답변이 끝났는데 거기다가 답변을 계속 주시는 거예요.
간단하게
그게 너무 편파적이에요. 어휘랑 너무 다르잖아요.
진짜로 편파적으로 한번 해볼까요?
하세요.
네, 하겠습니다.
편파적으로 하겠습니다. 비서실장님 간단하게 답변해 주세요.
아니, 저희가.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